안녕하세요. 부담스럽지 않는 국물국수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육수부터 만들어 주세요. 짜투리 시간에 채소 준비해 줍니다. 부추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길이로 썰어 주시고요. 양파는 반쪽만, 반쪽만 썰어 주세요. 애호박은 얄팍하게 썰어서 채 썰어 주세요. 고명으로 들어갈 토마토도 썰어줍니다. 육수물 우러났으면 건져 주시고요. 다진마늘, 꽃소금, 홍게간장 또는 액젓 넣어서 간을 좀 맞춰주세요. 이렇게 한번 끓으면 호박 먼저 넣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양파 넣어주세요. 애호박 익을 동안에 계란 두 개 풀어주세요. 부추 썰어 놓은 부추 넣어주시고요. 계란 푼물 삥 돌아가면서 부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휙 저어주세요. 후추 좀 넣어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한번 훅 끓여주시면 국물 완성이에요. 이제 국수 한번 삶아 볼게요. 요게 일 인분이에요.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재밌어요. 좀 넉넉한 냄비에 삶으시면 찬물 안 부으셔도 되세요. 익은 정도는 국수색이 투명해져요. 육안으로도 구분이 가능합니다. 건진 국수는 찬물에 비벼가면서 씻어주세요. 전분기도 날아가고 헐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국수 색깔이 투명하지 않죠? 검정콩국수예요. 물기 탈탈 털어주세요. 일 인분씩 돌돌 말아 그릇에 넣고 육수 부어주시면 완성입니다.